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 cut 네 번째 여러 생활체 표현 다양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o safety corners will be cut. 어떠한 안전 모퉁이들도 잘리지 않을 거다. No가 있으니까 문장 전체는 부정적 의미인데요. 그러면 무슨 뜻일까요? 일단 개념이 cut corners입니다. 모퉁이를 잘라버린다. 어? 모퉁이를 왜 자르죠? 이것은 편법을 동원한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corners라는 건 모퉁이. 예를 들어서 도로가 있다. A도로 쭉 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갈라지고 또 갈라지고 하면서 사거리가 만들어지죠. 그런데 사거리가 만들어지는데 이쪽 구석이 있어요. 이 구석을 돌아서 가는 게 아니라 쭉 그냥 가로질러 버린다. 그러니까 물론 현실적으로 가로지르다 보면 건물에 부딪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죠. 하지만 그러한 의미를 좀 확대 해석해 본다면 결국은 편법을 동원한다. 원래 있던 정직한 본래의 길로 가지 않고 그냥 어떻게 요령을 발휘하고, 여기서 요령이란 굉장히 나쁜 의미의 요령이죠. 그런 요령을 발휘한다 할 때 cut corners라고 쓰는데요. 이렇게 형용사를 써서, 물론 이제 safety는 명사지만 형용사 역할이죠. 그래서 어떠한 안전상의 편법도 동원되지 않을 것이다. 즉 안전은 철저하게 끝까지 제대로 지켜질 것이다. 이렇게 의미가 이해되죠. In challenging times, cost cutting is common. 도전적인 시대에는, 이게 뭐죠? 비용을 줄이는 것은 흔하다. 도전적 시대가 뭐죠? 이것은 시절이 어려울 때입니다. 도전적이라는 것은 결국 difficult, 어렵다는 말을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표현이거든요. 그러니까 도전적인 시대에는, 어려운 시절에는 비용을 절감하는 것은 흔한 일이다. 너무나 흔해서 어디서나 일어나는 일이다. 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죠. Cost cutting, 비용을 줄인다. 물론 cut cost, 이렇게 동사 명사로도 표현이 가능하죠. Any way you cut it, it's an 8,000 mile pipeline. 당신이 어떤 식으로 자르던 간에 이것은 8,000마일짜리 파이프라인이다. 8,000마일에 이르는 파이프라인이면 엄청난 파이프라인이죠. 그러니까 네가 어떤 식으로 자르던 간에, 그러면 이게 뭐죠? 어떤 식으로 자른다는 말은 어떤 식으로 네가 분석을 해보더라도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때 cut라는 것 대신에 slice라는 표현을 써도 돼요. Any way you slice it. 어떤 식으로 자르더라도, 즉 어떤 식으로 분석해 보더라도 그것의 길이, 8,000마일이란 길이 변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것의 경제적 가치, 혹은 그것이 일으키는 경제적인 혜택, 혹은 경제적 불합리, 여러 가지 있겠죠. 그런 거 있겠지만 신경 쓰지 않고 본다면 그냥 8,000마일이다. 이렇게 되죠. 어떤 식으로 자르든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하든 간에.
어떤 식으로 보던 간에 이렇게 의미가 전달되는 것이 any way you cut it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I'm gonna cut you off. 이거 뭐죠? 이것은 예를 들어 제가 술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고주망태가 됐어요. 더 줘! 아! 그러니까 거기 술집 그 주인 그분이 이제 그만하세요. 이제 많이 드셨으니까 댁으로 가세요. 이렇게 표현할 때, 그럴 때 I'm going to cut you off. 그래서 I'm gonna cut you off 이렇게 표현하죠. 혹은 술이 아니라 말이 너무 많습니다. 제가 계속 말을 하고 그러니까 좀 그만 말씀하세요. I'm gonna cut you off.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He's trying to cut a deal. Cut a deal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게 뭐죠? Deal, 거래를 자른다? 이것은 비격식적 표현이에요. Make a deal 이란 뜻을 갖습니다. 거래를 성사시킨다는 뜻이죠. 그런데 이 거래가 진짜 물물 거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예를 들어 어떤 정치인 간의 거래 이런 거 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cut a deal입니다. 물론 make a deal 써도 아무런 이상 없죠. Make a deal이 조금 더 격이죠. 예를 들어 어떤 나라의 대통령이 탄핵을 피하기 위해서 cut a deal 하려고 한다. 느낌 오시죠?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뭐 함으로써 거래를 성사시킨다. 이렇게도 의미가 이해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cut 네 번째 다양한 표현 나누어 보았습니다. 비교적 간단하고요. 끝에 두 문장 같은 경우는 회화체에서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는 표현이죠. 네, 자주 보지만 격이 그렇게 높진 않다. 이것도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cut의 다섯 번째, 그리고 그것이 cut의 마지막이 되겠네요. cut의 다섯 번째 내용을 자세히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